꿀벌들의 친구 담비가 새로운 양봉 콘텐츠 서비스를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싱가포르에서 온 열기를 느껴보셨나요? 2023년 싱가포르는 역사상 네 번째로 가장 따뜻한 해를 기록했습니다. 오늘은 그 의미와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올해의 싱가포르는 극단적인 기후의 해였어요. 기록적인 고온과 비정상적인 날씨 패턴, 그리고 고온 스트레스에 대한 특별한 주목까지 우리의 환경과 건강에 미치는 영향이 점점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37일 동안 고온 스트레스 상태가 지속되었는데요. 이는 신체적, 경제적, 인지적 영향을 우리에게 더욱 명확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미래 예측을 보면 싱가포르는 2세기 말까지 연간 최대 351일 동안 35도를 넘는 날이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이미 더위와 싸우고 있는 도시에게 더 큰 도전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기후 추세는 환경활동가와 꿀벌 보호의 열정을 가진 분들에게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상승하는 온도와 고온 스트레스는 꿀벌의 인구와 수분 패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이는 지역 농업과 생물 다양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지속 가능한 꿀벌 관리 실천을 채택하고 기후 변화를 해결하기 위한 환경 정책을 옹호하는 것은 이러한 영향을 완화하는 데 필수적인 단계입니다. 싱가포르의 2023년 기후 보고서에서 얻은 통찰을 바탕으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사회의 모든 분야에서 함께 노력해야 합니다. 환경과 지속 가능한 삶에 열정이 있는 분들에게 이는 변화를 주도하고 변화를 옹호하며 우리 시대의 가장 큰 도전 중 하나를 해결하기 위한 글로벌 운동에 기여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만약 여러분도 지구의 내일을 위해 행동하고 싶다면 이 환경 이야기를 좋아하고 구독해주세요. 우리 모두의 노력이 지속 가능한 미래로 가는 길을 만듭니다.
꿀벌은 작지만 인류를 바꾸는 큰 힘. 따뜻한 당신의 이야기로 담비키퍼를 통해 변화해보세요.